소위 말하는 빚투, 그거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빚투. 빚투 <laughs> 빚투 빚투가 효 빚투가 아니 빚투가 나쁜 게 아니에요. 절대. 빚투가 에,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경우에, 그러니까 부동산까지.
음, 음.
부동산일 경우에는 진짜 명확한 가치 척도가 있어서 어 이건 들어가야 돼 라는 구간이 있잖아요.
부동산은 그럼요. 음, 음, 음. 그쵸.
예, 국가에서 힌트를 주는. 예, 그럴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엘티브이를 감안한 빚투 정도는 네.
음. 괜찮은데 그 뭐 코인이라든지 뭐 주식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빚투는 그래도 좀 지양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음, 맞습니다. 예.
어.
사실 뭐 시장 조작도 많고 왜곡된 그런 지표가 많으니까 조심해야죠. 네.
음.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저한테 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laughs> 전 당해봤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어, 또 말씀하셨듯이 이제 빚투 레, 뭐 레버리지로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신데, 부동산은 원래 기본적으로 어, 대출을 이렇게 깔고 들어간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레버리지를 땡기는 수단, 이렇게 투자 수단이기도 해요. 그런데 음, 말씀하신 대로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주식이라든지 이런 그냥 음, 이거를 뭐 그러니까 일반 typical한 투자라고 하면 그런 일반 투자의 관점에서 원래 레버리지를 너무 맹목적으로 쓰는 거는 좀 되게 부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다 라고 조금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음.